모아지고 있습니다. 삼성이 오늘 연속 경기를 모두 이기면서 두 팀 간의 시즌 전적도 칠 승 칠 패가 됐습니다. 배재성 기자입니다.
그 싸움이죠.
매직리그 선 리그와 순위는 달라도 올 시즌 두 팀은 만날 때마다 짜릿한 승부를 연출하는 맞수입니다. 어제 팽팽한 투수전 끝에 이 대 일 한 점 차로 승부를 갈랐던 두 팀. 오늘도 살얼음 승부를 계속했습니다.
네. 괜찮은데요.
연속 경기 일 차전 삼성이 이 회 신동주의 투런과 사 회 초 스미스의 적시타로 삼 대 영으로 달아나자 현대는 사 회 말 피어슨, 박경완, 박정호의 연속 안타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
쳤습니다. 담장을 넘겼던 신동주 십육 호 홈런. 그렇죠. 박정호. 아, 아무도 잡지 못했습니다.
현대가 오 회 상대 실책으로 한 점을 얻자 삼성도 육 회와 칠 회 상대 실책으로 석점을 뽑아 육 대 오 한 점 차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
우측 갑니다. 우측 안타입니다. 우측 안타. 들어오지 않습니다. 공 뒤로 빠지는 사이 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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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에 슬라이딩 사 대 사 동점.
삼성의 중간 계투 김현욱은 육 회에 나와서 아홉 명의 타자를 삼진 세 개 무안타로 막아 시즌 이 구원승을 올렸습니다.
신재 김현욱 스윙 스트라이크 변화구. 네,
예, 요즘 컨디션 좋고요. 그리고 어제 또 제가 마지막에 끝내기 안타를 맞았기 때문에 오늘 올라올 때는 뭐 꼭 이겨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올라왔습니다.
마무리 투수 임창용은 연속 구원에 성공해서 삼십 세이브 포인트로 구원 단독 선두에 올랐습니다.
삼진 중견수
삼성의 승리로 끝난 이 차전도 맞수의 대결답게 삼 대 이 한 점 차로 승부가 갈렸습니다.
수원 연속 경기 일 차전은 육 대 오.
아, 올 시즌 맞대결 성적에서도 두 팀은 라이벌답게 대등한 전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시즌 열네 차례 경기에서 칠 승 칠 패, 홈과 원정에서 모두 반반씩 이겼습니다.
공 빠졌습니다. 홈에.
녹색 다이아몬드 구장을 달구는 삼성 현대 뜨거운 맞수 대결. 올 프로야구의 또 다른 볼거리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배재성입니다.